자, 지금 보고 있는 곳이 평양 시내 모습인데, 자, 이거는 이제 지구를 1:1로 매칭한 earth2라고 해서 테스트 버전입니다. 지금 앞에 보이는 이 산이 평양에서 가장 중심이 되는 곳에 있는 그 대성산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모양새가 좀 특이하죠. 이렇게 여성의 자궁을 상징하는 그런 명산입니다. 명당자리 W처럼 이렇게 모양새가 되어 있는데 대성산이라고 그러고, 여기에 이제 그 열사능 무덤도 있고, 좀 더 앞으로 시내 쪽으로 가면은 금수산 태양궁전들이 있는 곳인데, 지금은 이제 원시 지구를 표현을 해놔 가지고 이렇게 나무들하고 이제 풀들을 이렇게 표현을 해놨습니다. 자, 태양이 어디 있나? 태양, 태양, 태양. 어딘가 있네요. 지금 저 앞에 있구나. <laughs> 예, 태양이 저 앞에 있습니다. 예, 멀리서 보니까 보이네요. 이렇게 해가지고, 대성산이라고 합니다. 태양 이쪽에 있네요. 이렇게 태양을 맞춰 볼게요. 이렇게. 산 형태가 좀 더 이제, 그림자가 있다 보니까 보이네요. 와, 정말 이런 기술을 구현을 했습니다. 지구와 1:1로 매칭이 돼가지고 거의 지형들이 지금은 이제 테스트 버전이어 가지고 완벽하진 않지만 거의 뭐 90% 일치합니다. 자, 한번 내려가서 달려보겠습니다. 대성산 위쪽에서 내려가지고, 여기가 정상이네요. 대성산. 자, 시내를 향해서 태평양, 평양 시내 태평양을 향해서, 자, 숲들이 너무 예쁩니다. 예, 천천히 한번 가면서 이 많은 나무들과 풀과 돌, 바위들을 물, 예, 어딘가 지금 폭포도 구현을 해놨다고 해가지고 한번 나중에 볼까 생각 중입니다. 지금.
여기 지금 평양 시내 원시 지구 형태입니다. 곳곳에 이제 강도 바로 옆에 있고 호수라든가 물줄기가 많아가지고 도시가 좀 이렇게 발달돼 있어요. 도시가 발달했죠. 평양이라는 시내가. 근데 여기 또 메타버스가 들어서면 이런 이제 건물들이 물 주변에서 주로 많이 또 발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이렇게 물을 어떻게 표현을 해놨을까? 예, 이렇습니다. 오, <laughs> 속도가 빠릅니다. 예. 어마어마하다. 잘 해놨네. 예. 슉 내려서, 자, 가봅시다. 빠바. 오, 물줄기, 물살도 이렇게 표현을 해놨고, 와, 정말 기대됩니다. 아직 테스트 버전이라, 예. 뭐 살짝 미비한 점이 있을지도 모르지만 아주 어마어마합니다. 지구 전체를 이렇게 표현을 해놨으니까, 와, 막 흥분되네 이게 진짜. 와, 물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laughs> 아직 낮아가지고, 예, 태평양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멀었나 태평양은? 여기도 깊이가 있으면은 들어가지는데.